요 정도 느낌으로 코디해주면은 좋잖아!
Fit the size.
안녕하세요, 핏더사이즈입니다. 오늘 컨텐츠는 요 몇 년간 가장 유행했던 신발, 앞으로 신어도 괜찮은 신발을 가지고 와서 여러가지 코디를 보여주는 컨텐츠입니다. 아주 그냥 급부상했다라고 볼 수 있는 호카오네오네 되겠습니다. 러닝을 좋아했던 사람들이라면 십 년 전서부터 이제 신고 있는 신발이기도 하고, 장거리 러닝에 특화된 신발, 기능적인 약간 테크놀로지도 인정을 할 수밖에 없는 신발을 가지고 패션 쪽에서 활용한다는 점이 나는 가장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 꾸안꾸가 여기에서도 접목이 됐다. 신발 착화감 좋은 거는 덤이고, 나는 호카오네오네의 테크놀로지나 이런 행보를 봤을 때는 이게 한철 유행하고 끝나는 브랜드가 아니라 스테디로 자리 잡은 브랜드다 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이제는 러닝뿐만 아니라 아웃도어, 라이프스타일에 깊숙이 스며든 이 신발 리뷰는 한 줄, 두 줄 정도로 마무리하고 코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코디에 대해서 이게 호카오네오네에서 베스트 아이템으로 판매되고 있는 본디 식스, 지금은 세븐까지 나왔지. 이 제품은 엔지니어 가먼츠 콜라보. 착용감은 큰 차이는 없어. 디자인의 차이, 소재의 차이 정도로 봐주시면 되고요. 뭔가 이 두 브랜드 되게 안 어울려서 어떻게 콜라보로 나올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최대한 호카오네오네의 기술력을 담아서 소재에 대해서만 고민을 조금 한 것 같아, 엔지니어드 가먼츠가. 그러면은 오늘은 이 올검은 누구나 잘 편하게 신고 하니까 이 컬러, 베이지 톤의 이 신발 코디를 다양하게 한번 해볼게요. 내가 코디를 하면서 느꼈던 점까지 공유할 예정이니까 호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든지 아니면 지금 이제 구매를 할 사람들이 보면은 좋은 컨텐츠가 될 거예요. 예. 확실히 지금 시즌에 호카오네오네를 가장 트렌디하고 괜찮게 코디를 한다 하는 사람들은 다 아웃도어 쪽으로 매치를 한단 말이야. 요 정도 느낌이 가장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요게 이제 첫 번째 코디로 내가 추천해주고 싶은 느낌이고, 날씨가 조금 쌀쌀하다고 한다면은 여기다가 패딩 베스트 같은 거 레이어드 해줘도 충분히 괜찮은 룩이 나온다고 생각을 한단 말이야. 요 정도로 느낌 있게 레이어드 진행해주시면서 들어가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날씨에 따라서 이렇게 아이템을 하나씩 추가하면서 룩을 보다 보면은 레이어링이 자연스럽게 돼버린다. 그런 점들 참고해주고 넘어가면 되고요. 여름에는 이렇게 반바지에다 매치를 하고 조금 덥다고 하면은 이 아우터를 벗어서 그냥 기본 티 그래픽 좀 들어간 거에다가 스포티한 느낌 나게 코디해도 멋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웃도어 스포티 약간 좀 건강미가 나는 그런 신발이라고 보면 되거든. 이게 이 정도 반바지 코디도 나쁘지는 않다. 그 얘기야. 이거 참고해주고 넘어가면 됩니다. 여차하면 후드에다 매치해도 간편하게 깐지 오라이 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코디가 무궁무진합니다. 신다 보면은 여기에도 잘 어울리고 저기에도 잘 어울리고 너무나 여기저기 다 잘 어울려버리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 컬러도 그런데 블랙 컬러는 조금 더 코디가 쉽겠지? 이런 코디도 이제 참고해주면 좋을 것 같아, 날씨 따뜻해지면. 그리고 요즘 같은 날씨에는 기본 코디 세팅을 이 정도로 해주고 여기다가 패딩 같은 게 추가되면은 웬만치는 다 잘 어울린단 말이야. 바지 떨어지는 게 굉장히 중요해. 이게 폭 좁게 떨어지면은 신발이 너무 땡크 같아 보이고 별로일 수 있는데, 나일론 팬츠 이렇게 핏이 구겨지면서 내려가는 이런 나일론 팬츠에 너무 잘 어울린다, 그 얘기지. 아웃도어 감성 살짝 나게 요즘 트렌디하다 어느 정도 맞물리는 느낌이 있잖아.
요 정도 꾸안꾸 무드. 내가 옷을 입을 때 편한 거를 굉장히 중요시 하는데 내가 데일리 룩으로 입는다 하면은 요 정도로 입을 것 같아요. 예. 뭔가 격식을 완전히 갖춰야 되는 자리만 아니라면은 모든 장소에서 티표에 맞게 입을 수 있는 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호카오네오네는 이런 느낌으로 신어야 돼. 기능에서 시작한 브랜드잖아. 기능화잖아. 그걸 패션에다 활용하는 거잖아. 이 자체가 꾸안꾸란 말이야. 그러니까 꾸안꾸적인 패션으로 풀어내야지 가장 간지가 난다. 그렇게 단언할 수 있을 것 같다. 응, 그 얘기야. 여기서 아우터 들어가면은 바로 요즘 날씨에도 입을 수 있는 코디가 완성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기본 코디가 중요하다. 상하의 신발, 액세서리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거기다가 어떤 패딩, 진짜 똥 싸지르는 패딩만 아니면은 웬만치는 다 잘 어울린다. 기본 코디가 잘 받쳐주면은 요 정도 느낌으로 코디해주면은 좋잖아. 아. 아니면은 위아래를 다 나일론으로 가도 괜찮다. 조금 빡세게. 거기다가 크로스백 하나 매주고 트렌디하게 이렇게 입어주는 겁니다. 데님에다 이번에 매치를 해봤는데 이렇게 깔끔한 룩에도 잘 맞습니다. 믹스 매치로 러너의 한 종류다 보니까 이렇게 매치해도 잘 어울리더라고. 다만 이 바지 길이가 신발을 어느 정도 덮는 상태로 마무리를 해줘야 된다라는 거. 모자는 취향에 따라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데 나는 뭔가 이 스포티한 이미지랑 모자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같이 매치를 해봤어. 모자를 빼면 이런 느낌입니다. 이것도 뭐 나름 깔끔하지. 너무 와이드한 팬츠보다는 이렇게 적당히 와이드한 팬츠에도 굉장히 잘 어울린다는 거. 요 느낌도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 내가 호카 제품을 신으면서 느꼈던 거는 룩 자체에서 꾸안꾸 무드가 나야 된다. 물론 착화감이 좋아서 구매하는 것도 있지만 뭔가 패션이랑 동떨어져 있는 기능적인 브랜드를 가지고 와가지고 패션 쪽으로 활용을 한다? 여기에서 이제 꾸안꾸 쿨함 느껴지는 거잖아. 그 쿨함을 그대로 가져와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세팅을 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것도 데일리 룩으로 손색이 없는 코디라고 보여집니다. 예? 호불호 없이 깔끔한 룩인데 요즘에 좀 이제 다시 떠오르고 있는 이런 쉐기동 니트 같은 거 안에 받쳐주면서 흰 티 레이어드 해주고 패딩 부피감 어느 정도만 가져가 주는 거. 거기다가 볼 cap, ball cap이 주는 그 내추럴함이 너무나 잘 어울려. 물론 이거 벗어도 나쁘지는 않단 말이야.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 호카이는 모자, bucket hat이 됐든 볼 캡이 됐든 스냅백이 됐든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볼 캡이 가장 괜찮은 것 같아요. 무난하게 잘 어울려. 요 데님도 매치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부분이 신발의 바지 밑단이 어떻게 떨어지는가, 어떤 주름을 내는가, 어떤 실루엣을 만들어내는가, 거기에 포커스를 맞추고 코디라면 누구나 완성도 있는 코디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 이거는 뭐 군더더기 없는 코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러면 마지막으로 조거 팬츠 코디 한번 해볼게. 마지막으로 국민 코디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디테일이 조금씩 달라요. 이런 국민 코디를 완성도 있게 하려면 몇 가지 포인트를 알아두는 게 좋거든. 일단은 오버사이즈가 대세기도 하고 나는 원체 오버사이즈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불 핏으로 갔습니다. 확실히 과장된 실루엣. 어, 막 장난 아니야. 어, 길이도 막 길고 메쉬코트 제대로 그냥 이렇게 매치를 해버렸고, 그리고 조거 팬츠가 중요한데 너무 타이트하게 떨어지는 조거 팬츠, 아 그거 깐지 안 납니다. 적당히 루즈하게 이렇게 주름 잡혀지면서 곱창 지면서 떨어지는 조거 팬츠를 골라야 돼요. 요 정도 실루엣을 가장 좋아한다. 그리고 하나 더, 양말 컬러 어떻게 갈 것인가? 검정색 신발을 신는다면 검정색 양말을 신어도 괜찮지만 나는 지금 검정색이 아니잖아. 거기에 맞는 비슷한 컬러의 양말을 신어주는 게 좋다. 지금 여기에 흰색이나 검정색 양말이 들어갔더라면 시선 강탈이야. 발목만 보여. 근데 스무스하게 느낌이 매치되다 보니까 잘 보이지도 않고 눈에 막 거슬리지도 않잖아. 요 정도 완성도 있는 코디를 해줘야 된다는 거. 기본 코디로 갔을 경우에는 여기다 후드 레이어드하거나 가방을 들거나 목도리를 하는 거 자유입니다. 모자를 쓰는 것도 자유예요. 근데 이 정도 느낌은 최소한 맞춰줘야지 다른 사람이 봤을 때 완성도 있는 코디다 라고 생각이 되는 것 같아. 사실 이 호카오네오네 신발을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sweatpants를 가장 먼저 떠올릴 거야, 코디를 하려고 한다면은. 근데 내가 가장 추천하는 코디는 내추럴한 느낌 제대로 살린 나일론 팬츠나 겨울에는 플리스 팬츠, 이렇게 핏이 구겨지면서 불특정하게 내려가는 느낌을 가장 추천해주고요. 그 다음에는 데님. 데님이 오히려 나일론 팬츠보다 코디가 어려워. 이거 무조건 잘 어울리는 게 나일론이다 보니까 데님을 매치하려고 하면은 룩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볼 줄 알아야 되고, 가장 무난한 코디는 지금 내가 매치한 sweat 팬츠 매치하는 건데 양말 컬러, 코트 핏, 그 다음에 조거 팬츠 밑단이 어떻게 떨어지는지 이런 것만 주의해줘서 코디를 한다면은 깐지 나는 호카오네오네 코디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오늘 여기까지 코디를 이렇게 보여줬는데 가끔씩 보면은 호카오네오네 컬러 말 안 되는 거 굉장히 많다. 그거를 보고 패션 쪽으로 활용하는 사람들이 야, 호카 컬러 개못 뽑는다 그래가지고 많이 소비되는 컬러가 바로 이 두 가지 컬러거든. 근데 그 컬러풀한 느낌 있지, 말도 안 되는 컬러 조합 같은 거, 그런 거 러너들이 굉장히 좋아해요. 운동선수들은 그런 컬러감을 보고 호카오네오네에서 소비를 한단 말이야. 이런 아이덴티티는 얘네들이 계속 가지고 가야 되는 거야. 얘네가 컬러를 못 뽑는 게 아니라 그쪽으로 반응이 있으니까 반응이 있는 제품들을 생산해 내는 거고. 그러니까 호카에서 갑자기 단조로운 색깔만 이렇게 나와버리면은 이 브랜드의 아이덴티티, 색을 잃을 수가 있다. 어느 정도 존중을 해주고 나는 여기서 픽을 해가지고 내가 패션용으로 활용할 제품들을 구매를 하겠다, 그렇게 생각해주시면 편합니다. 예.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마워. 새끼야 큐.
Come, baby, come on. Mm-hmm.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